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업비트 엑스알피 차트입니다. 그제 어, 살짝 상승을 했었죠. 팔백사십칠 원까지 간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살짝 여러분들 좋으셨죠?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 또 매물대에서 저항을 맞고 조정을 했죠. 이게 근데 헛방이면, 그냥 페이크면 이동평균선 백이십일선까지 내려와야 정상이죠. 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까지 조정이 내려올 것 같다라고 저는 살짝 생각을 했는데, 그나마 지금 팔백십 원 자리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뭔가 뭉탱이가 들어왔다는 거죠. 뭔가 이벤트가 터지기 전 미래 예측을 하는 사람들이 자리를 딱 잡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팔백사십칠 원까지 가서 칠백오십 원까지 조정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제가 원하는 가격은 천오십 원 정도입니다. 그전 고점에 터치를 해서 터치다운을 해서 <laughs> 그 자리가 잘 지지가 돼야 되겠죠. 아시죠? 그전 고점은 칠월 에스이씨 리플 절반의 승리, 그 자리에 다시 터치를 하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 이벤트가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제 팔백사십칠 원까지 갔던 그 매집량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리플 swell 십일월 팔일 구일 벌어지는 두바이 리플 부흥회 개모임 자랑질 데이, 그날 리플 나스닥 아이피오 발표 이벤트에 의해서 천오십 원을 한 번 더 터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제 그 누군가는 또 매집을 했겠죠. 가격을 상승시키고 자리를 딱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리플 사백칠십 원 정도, 그리고 최근에 육백이십 원 자리에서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그렇게 비트티비는 나 리플 샀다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자리에서는 누군가 친한 사람 한 명에게 이야기를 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표현을 했고, 지금 육백이십 원 언저리에서 제가 또 한 번 살짝 어, 이야기를 드렸죠. 또 한 명의 파트너를 찾아서 이야기를 해라. 그런데 지금 사칠공에 들어왔던 분들도 계실 거고, 육백이십 원에서 또 누군가에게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야기했을 수도 있겠죠. 제가 두 번 이야기 드렸던 그 자리는 어쨌든 그분들에게는 파란색이 보이지 않고 빨간색만 보일 수 있는 자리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했겠죠. 그런데 참 말이란 게 음흉하죠. 그때 그 말을 해놓고 제 말이 틀리다면 또 저는 여러 가지 변명을 했겠죠. 하지만 어쨌든 그 이야기를 드렸던 이후 계속해서 상승을 했고, 음흉함 대신 날카로움 대신 약간은 방긋방긋하는 그 이야기를 했던 그분들 또한 욕 먹지 않은 그 라인이 지금 돼버렸죠. 어쨌든 평생 어, 고민하는 게, 평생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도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어떻게 벌까, 어떻게 잘 살아볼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죠. 생각하시고. 그런데 이런 생각의 가장 큰 근원에는 분명히 용기란 게 필요합니다. 이 용기가 없다면 돈이 되는 법을 이해하거나 알 수 없겠죠. 그런데 너무나 여러분들을 편하게 별다른 용기 없이 암호화폐를 사들였죠. 그냥 이름이 이뻐서 가격이 저렴해서 또 오른다고 하니까 별다른 고민이나 걱정 없이 진입을 했는데 그 이후에 꽤 많은 걱정거리들이 생겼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용기를 내려고 하니까 두렵죠. 그리고 저는 항상 <laughs> 이야기 드렸습니다. 엑스알피 오자 육자는 괜찮다. 그 이후로는 조금 그렇다. 그러니까 지금은 관망하셔라. 그냥 지켜봐라. 또 제가 그런 자리가 온다면 누구에게 살짝 이야기해라 라는 표현을 할 때가 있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들 유전자 안에 들어있는 아직 활성화되지 않은 부자 유전자가 슬금슬금 활성화가 되고 있는 그런 느낌 아닌 느낌을 가지게 될 겁니다. 하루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하지만 어쩔 때는 되게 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데이터보다 다시 한번 인문학적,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까, 어떻게 해야 잘 버틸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돈이 되는 법을 깨우칠 수 있을까, <laughs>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영상을 업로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새벽 에프오엠씨 회의 금리 발표를 하죠. 금리 꽤 중요한 것 같죠. 여러분들 생각에는 암호화폐 생태계도 어쨌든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게 금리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렇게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알면서도 인정하기 싫고 알고 싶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금리는 별로 비트코인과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미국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쏟아져내는 데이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태생 자체가 근본적으로 다른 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물 거래를 하지 않고 장기 투자가 목적이고 내가 원하는 목표가는 지금보다는 십 배, 백 배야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그런 데이터들에 의해서 일희일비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현대금융, 전통금융과 비트코인 차트는 디커플링, 다른 곳을 향해야 된다. 한 놈은 땅으로 꼬꾸라지면 한 놈은 to the moon을 해야 되겠죠. 하늘로 그리고 땅으로. 그리고 점점 이 시기가 가까워지고 있죠. 요거를 인정하세요. 자, 리플 스웰 아이피오 뭐 계속 이야기 드리죠. 십일월 팔일 구일 제가 이야기하는 천오십 원을 터치할 건지 아니면 더 위로 갈 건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칠백 원대에서 바로 천 원대로 상승할 걸로 예측을 했는데 어쨌든 지금 팔백 원대에서 그 위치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 업비트 차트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억만장자는 비트코인을 놓친 것을 후회한다. 금을 선호하지만 금을 선택했던 그의 선택에 의문을 제기한다. 여러분들 생각에는 비트코인 승차하기가 늦었다고 생각을 하시죠? 그거는 저는 그거 같아요. 꽤 깊은 호수 같다는 생각을 해요. 호수에 빠져보지 않으면 호수의 깊이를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은 호수 위에 잔잔하게 떠다니는 돛담배 같은 느낌이죠. 그 호수의 깊이를 이해한다면 지금도 비트코인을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근데 지금 대부분의 전통 자산을 통해서 억만장자가 됐던 금융 세력들, 금융 인플루언서들은 비트코인의 잠재력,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사천 불이지만 그런 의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십만 불이 돼도 이십만 불이 되더라도 항상 비트코인 가격은 비싸다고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그런 상황에 처해 계실 수도 있지만 비트코인은 육만 구천 불까지 갔었고 그 언저리에서 비트코인의 평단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평단이 여러분들 항상 비싸다고 생각을 하지만 비트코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어떤 금융 전문가들도 비트코인이 만 달러 가도 비트코인이 오천 달러 가도 항상 그들은 비싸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면 그런 얘기 하겠죠. 그때 살걸. 스마트폰 시대를 인정하지 않았던 수많은 사람들은 그 좋은 기회를 다 놓치고 지금 와서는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참 세상 좋아졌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들은 어쨌든 지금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매우 매우 very very 허벌나게 겁나게 억수로 잘하고 계신 겁니다. 오랜만에 하려니까 어색하네요. 어쨌든 제가 자주 했던 말들이 유행어가 되고 있죠. 궁둥이 딱, 손가락에 기부스. 꼭 다른 건 다 잊더라도 그 두 문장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살짝 봐볼까요? 인양반 억만장자, 베테랑 투자자와 거물의 비트코인 딜레마. 지금 사야 되나? 지금 들어가야 되나? 늦지 않았나? 이 억만장자 또한 비트코인을 통해서 포모, Fear of Missing Out 사례를 경험하고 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 타지 않으면 왠지 불안하다. 지금 타지 않으면 나만 모질이가 될 것 같다. 금만 갖고 있으면 뭐하냐? 시대는 변해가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결국 도태되겠죠. 지금까지 그가 받았던 인정, 각광 모두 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정 욕구죠. 어쩌면 식욕, 성욕보다 훨씬 더 큰 욕구. 그래서 에스엔에스 상에서 그렇게 좋아요 개수에 목을 매잖아요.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죠. 저 또한 마찬가지죠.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외치는 유튜버들, 이분 또한 돈이 문제겠습니까? 이분이 지금까지 수많은 대중들에게 받아왔던 인정 욕구가 사라지는 게 두렵겠죠. 왜 당신은 그때 비트코인을 사지 않았나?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듣지 않으시고 실물의 금을 더 선호한다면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은 그런 말을 하겠죠. 왜 엄마는, 왜 아빠는 그때 쓸데없이 아파트 샀어, 땅 샀어, 금 샀어, 비트코인이나 엑스알피 사놨어야지, 이런 말 듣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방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꽤 똑똑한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 자녀분들에게 우리 엄마 우리 아빠는 대단히 위대한 사람이었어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겠죠. 지금 억만장자 또한 이런 딜레마에 빠져서 포모를 경험하고 있는데 아예 지금 비트코인이 뭔지 엑스알피가 뭔지 모르는 수많은 대중들은 얼마나 땅을 치고 후회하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서 그분 중에 한 분이라도 잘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농담입니다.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내가 어떤 코인을 갖고 있는지, 어느 정도 투자를 했는지 이야기하지 않으셔도 꽤 높은 가격으로 상승했을 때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때 떳떳하게 이야기하세요. 나는 비트티비 영상을 언제부터 봐왔었다, 이런 이야기 삿대질하면서 소주 한잔 사면서 자, 훈계하시고 <laughs> 가르치고 여러분들의 인정 욕구를 최대한 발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인양반 전통 금융을 통해서 억만장자 소리를 들었던 인양반, 저는 칠십 세입니다. 저는 지금 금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가치 저장소로 보는 것은 너무나 분명하다. 비트코인을 사용하기가 훨씬 쉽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양반 단 하나의 비트코인도 보유하고 있지 않다. 비트코인이 한 육만 달러 정도 되면 그때 끼웃끼웃 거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지 않지만 보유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 시장 역학의 진화, 그리고 금융 생태계에서 암호화폐의 영향력 증가를 나타내는 투자 전략의 잠재적 변화를 이분 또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이야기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이 시대에 어디에 투자를 할까? 어느 곳에 투자를 해야 될까? 그 답을 찾고 싶다면 가장 단순한 원리가 지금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 이십 년 뒤 어쨌든 그들은 메타버스란 공간에서 그들의 일상을 영위하고 돈을 벌고 스포츠를 하고 문화예술을 즐길 그 아이들이 과연 실물의 금을 더 좋아할 건지, 아니면 디지털 안에서 메타버스란 공간 안에서 나를 대신하는 캐릭터의 모자를 살 수 있는 도구를 더 선호하게 될 건지 그거를 잘 생각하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십 대, 이십 대 분들이 경제의 주체가 됐을 때 그들이 어떤 걸 더 선호할까요? 저는 항상 이야기 드렸습니다. 적어도 아이들에게 똑똑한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똑똑한 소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비트티비는 사랑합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반복 재생입니다. 업비트 엑스알피 차트입니다. 그제 어, 살짝 상승을 했었죠. 팔백사십칠 원까지 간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살짝 여러분들 좋으셨죠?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 또 매물대에서 저항을 맞고 조정을 했죠. 이게 근데 헛방이면, 그냥 페이크면 이동평균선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와야 정상이죠. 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까지 조정이 내려올 것 같다라고 저는 살짝 생각을 했는데 그나마 지금 팔백십 원 자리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뭔가 뭉탱이가 들어왔다는 거죠. 뭔가 이벤트가 터지기 전 미래 예측을 하는 사람들이 자리를 딱 잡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팔백사십칠 원까지 가서 칠백오십 원까지 조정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제가 원하는 가격은 천오십 원 정도입니다. 그전 고점에 터치를 해서 터치다운을 해서 <laughs> 그 자리가 잘 지지가 돼야 되겠죠. 아시죠? 그전 고점은 칠월 에스이씨 리플 절반의 승리, 그 자리에 다시 터치를 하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 이벤트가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제 팔백사십칠 원까지 갔던 그 매집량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리플 Swell 십일월 팔일 구일 벌어지는 두바이 리플 부흥회 개모임 자랑질 데이, 그날 리플 나스닥 아이피오 발표 이벤트에 의해서 천오십 원을 한 번 더 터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제 그 누군가는 또 매집을 했겠죠. 가격을 상승시키고 자리를 딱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리플 사백칠십 원 정도, 그리고 최근에 육백이십 원 자리에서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그렇게 비트티비는 나 리플 샀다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자리에서는 누군가 친한 사람 한 명에게 이야기를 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표현을 했고, 지금 육백이십 원 언저리에서 제가 또 한 번 살짝 어, 이야기를 드렸죠. 또 한 명의 파트너를 찾아서 이야기를 해라. 그런데 지금 사칠공에 들어왔던 분들도 계실 거고, 육백이십 원에서 또 누군가에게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야기했을 수도 있겠죠. 제가 두 번 이야기 드렸던 그 자리는 어쨌든 그분들에게는 파란색이 보이지 않고 빨간색만 보일 수 있는 자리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했겠죠. 그런데 참 말이란 게 음흉하죠. 그때 그 말을 해놓고 제 말이 틀리다면 또 저는 여러 가지 변명을 했겠죠. 하지만 어쨌든 그 이야기를 드렸던 이후 계속해서 상승을 했고, 음흉함 대신 날카로움 대신 약간은 방긋방긋하는 그 이야기를 했던 그분들 또한 욕 먹지 않은 그 라인이 지금 돼버렸죠. 어쨌든 평생 어, 고민하는 게, 평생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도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어떻게 벌까, 어떻게 잘 살아볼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죠. 생각하시고. 그런데 이런 생각의 가장 큰 근원에는 분명히 용기란 게 필요합니다. 이 용기가 없다면 돈이 되는 법을 이해하거나 알 수 없겠죠. 그런데 너무나 여러분들을 편하게 별다른 용기 없이 암호화폐를 사들였죠. 그냥 이름이 이뻐서 가격이 저렴해서 또 오른다고 하니까 별다른 고민이나 걱정 없이 진입을 했는데 그 이후에 꽤 많은 걱정거리들이 생겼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용기를 내려고 하니까 두렵죠. 그리고 저는 항상 <laughs> 이야기 드렸습니다. 엑스알피 오자 육자는 괜찮다. 그 이후로는 조금 그렇다. 그러니까 지금은 관망하셔라. 그냥 지켜봐라. 또 제가 그런 자리가 온다면 누구에게 살짝 이야기해라 라는 표현을 할 때가 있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들 유전자 안에 들어있는 아직 활성화되지 않은 부자 유전자가 슬금슬금 활성화가 되고 있는 그런 느낌 아닌 느낌을 가지게 될 겁니다. 하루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하지만 어쩔 때는 되게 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데이터보다 다시 한번 인문학적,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까, 어떻게 해야 잘 버틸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돈이 되는 법을 깨우칠 수 있을까, <laughs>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영상을 업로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새벽 에프오엠씨 회의 금리 발표를 하죠. 금리 꽤 중요한 것 같죠. 여러분들 생각에는 암호화폐 생태계도 어쨌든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게 금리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렇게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알면서도 인정하기 싫고 알고 싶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금리는 별로 비트코인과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미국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쏟아져내는 데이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태생 자체가 근본적으로 다른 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물 거래를 하지 않고 장기 투자가 목적이고 내가 원하는 목표가는 지금보다는 십 배, 백 배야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그런 데이터들에 의해서 일희일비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현대금융, 전통금융과 비트코인 차트는 디커플링, 다른 곳을 향해야 된다. 한 놈은 땅으로 꼬꾸라지면 한 놈은 to the moon을 해야 되겠죠. 하늘로 그리고 땅으로. 그리고 점점 이 시기가 가까워지고 있죠. 요거를 인정하세요. 자, 리플스웰 아이피오 뭐 계속 이야기 드리죠. 십일월 팔일, 구일 제가 이야기하는 천오십 원을 터치할 건지 아니면 더 위로 갈 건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칠백 원대에서 바로 천 원대로 상승할 걸로 예측을 했는데 어쨌든 지금 팔백 원대에서 그 위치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 업비트 차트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억만장자는 비트코인을 놓친 것을 후회한다. 금을 선호하지만 금을 선택했던 그의 선택에 의문을 제기한다. 여러분들 생각에는 비트코인 승차하기가 늦었다고 생각을 하시죠? 그거는 저는 그거 같아요. 꽤 깊은 호수 같다는 생각을 해요. 호수에 빠져보지 않으면 호수의 깊이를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은 호수 위에 잔잔하게 떠다니는 돛담배 같은 느낌이죠. 그 호수의 깊이를 이해한다면 지금도 비트코인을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근데 지금 대부분의 전통 자산을 통해서 억만장자가 됐던 금융 세력들, 금융 인플루언서들은 비트코인의 잠재력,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사천 불이지만 그런 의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십만 불이 돼도 이십만 불이 되더라도 항상 비트코인 가격은 비싸다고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그런 상황에 처해 계실 수도 있지만 비트코인은 육만 구천 불까지 갔었고 그 언저리에서 비트코인의 평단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평단이 여러분들 항상 비싸다고 생각을 하지만 비트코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어떤 금융 전문가들도 비트코인이 만 달러 가도 비트코인이 오천 달러 가도 항상 그들은 비싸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면 그런 얘기 하겠죠. 그때 살걸. 스마트폰 시대를 인정하지 않았던 수많은 사람들은 그 좋은 기회를 다 놓치고 지금 와서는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참 세상 좋아졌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들은 어쨌든 지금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매우 매우 very very 허벌나게 겁나게 억수로 잘하고 계신 겁니다. 오랜만에 하려니까 어색하네요. 어쨌든 제가 자주 했던 말들이 유행어가 되고 있죠. 궁둥이 딱, 손가락에 기부스 꼭 다른 건 다 잊더라도 그 두 문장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살짝 봐볼까요? 이 양반 억만장자, 베테랑 투자자와 거물의 비트코인 딜레마. 지금 사야 되나? 지금 들어가야 되나? 늦지 않았나? 이 억만장자 또한 비트코인을 통해서 FOMO, Fear of Missing Out 사례를 경험하고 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 타지 않으면 왠지 불안하다. 지금 타지 않으면 나만 모질이가 될 것 같다. 금만 갖고 있으면 뭐하냐? 시대는 변해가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결국 도태되겠죠. 지금까지 그가 받았던 인정, 각광 모두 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정 욕구죠. 어쩌면 식욕, 성욕보다 훨씬 더 큰 욕구. 그래서 에스엔에스 상에서 그렇게 좋아요 개수에 목을 매잖아요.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죠. 저 또한 마찬가지죠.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외치는 유튜버들, 이분 또한 돈이 문제겠습니까? 이분이 지금까지 수많은 대중들에게 받아왔던 인정 욕구가 사라지는 게 두렵겠죠. 왜 당신은 그때 비트코인을 사지 않았나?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듣지 않으시고 실물의 금을 더 선호한다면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은 그런 말을 하겠죠. 왜 엄마는, 왜 아빠는 그때 쓸데없이 아파트 샀어, 땅 샀어, 금 샀어, 비트코인이나 엑스알피 사놨어야지, 이런 말 듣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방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꽤 똑똑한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 자녀분들에게 우리 엄마 우리 아빠는 대단히 위대한 사람이었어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겠죠. 지금 억만장자 또한 이런 딜레마에 빠져서 포모를 경험하고 있는데 아예 지금 비트코인이 뭔지 엑스알피가 뭔지 모르는 수많은 대중들은 얼마나 땅을 치고 후회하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서 그분 중에 한 분이라도 잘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농담입니다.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내가 어떤 코인을 갖고 있는지, 어느 정도 투자를 했는지 이야기하지 않으셔도 꽤 높은 가격으로 상승했을 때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때 떳떳하게 이야기하세요. 나는 비트티비 영상을 언제부터 봐왔었다, 이런 이야기 삿대질 하면서 소주 한잔 사면서 훈계하시고 <laughs> 가르치고 여러분들의 인정 욕구를 최대한 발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인양반 전통 금융을 통해서 억만장자 소리를 들었던 인양반, 저는 칠십 세입니다. 저는 지금 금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가치 저장소로 보는 것은 너무나 분명하다. 비트코인을 사용하기가 훨씬 쉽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양반 단 하나의 비트코인도 보유하고 있지 않다. 비트코인이 한 육만 달러 정도 되면 그때 끼웃끼웃 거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지 않지만 보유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 시장 역학의 진화, 그리고 금융 생태계에서 암호화폐의 영향력 증가를 나타내는 투자 전략의 잠재적 변화를 이분 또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이야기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이 시대에 어디에 투자를 할까? 어느 곳에 투자를 해야 될까? 그 답을 찾고 싶다면 가장 단순한 원리가 지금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 이십 년 뒤 어쨌든 그들은 메타버스란 공간에서 그들의 일상을 영위하고 돈을 벌고 스포츠를 하고 문화예술을 즐길 그 아이들이 과연 실물의 금을 더 좋아할 건지 아니면 디지털 안에서 메타버스란 공간 안에서 나를 대신하는 캐릭터의 모자를 살 수 있는 도구를 더 선호하게 될 건지, 그거를 잘 생각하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십 대, 이십 대 분들이 경제의 주체가 됐을 때 그들이 어떤 걸 더 선호할까요? 저는 항상 이야기 드렸습니다. 적어도 아이들에게 똑똑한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똑똑한 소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비트티비는 사랑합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